호세아 2장 1절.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발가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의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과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14절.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그 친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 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23절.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호세아 선지자와 음란한 아내 디블라임의 딸 고멜과의 사이에서 난 첫째 아들의 이름이 이스르엘이며 둘째 딸은 로루하마이며 셋째 아들의 이름은 로암미였습니다. 이것은 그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시겠다고 하는 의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성읍 이름입니다. 이곳에서 나봇이라고 하는 의로운 사람이 이세벨에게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으며 그로 인해 하나님이 결국은 아합과 이세벨을 나봇의 피값으로 죽이신 역사적 사건이 있는 곳입니다. 로루하마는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지 않으신다는 의미입니다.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철저하게 자녀를 배척하시고 이제부터는 사랑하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격앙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부모가 굉장히 화가 났을 때에 자녀에게 이제부터는 나는 네 아비가 아니니까 너는 집을 나가라고 말을 하는 심정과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녀가 잘못을 저질러도 아비는 자녀를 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패역한 자식은 부모를 버릴지언정 부모는 자식을 버리지 못하는 것을 인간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결코 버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징계는 하실지라도 버리지 못하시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인 것입니다. 단 하나님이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버리지 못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정과 택정함을 입은 자녀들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아무나 하나님의 자녀요 사랑을 받는 존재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모든 인간을 사랑하시는 아가페의 사랑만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은 아닌 것입니다. 사랑받을 만한 사람, 즉 불렀을 때에 돌아올 수 있는 기본 마음을 가진 사람, 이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예정하시고 그들을 자녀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 이론을 칼빈의 절대주권적 하나님의 예정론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속성을 설명하면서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또 원수는 내게 맡겨라는 말씀도 하고 계십니다. 패역한 인간들에 대해서는 지금도 지옥의 불을 떼고 계신 하나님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신자의 도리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모든 질고를 다 지고 가셨으므로 신약시대의 신자들은 무조건 복락을 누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말세에 인과 나팔이 떨어질 때의 대환란의 시기를 신자도 함께 당한다고 하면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 이후 네로 황제로부터 주후 313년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기독교 자유를 선포하기까지 약 300여 년의 기독교의 10대 박해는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리고 오늘날도 지구촌의 구석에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이유만으로 오늘날도 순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박해와 순교는 가치가 없는 잘못된 것입니까?